특히나 여기서 들어오는 게 재물뿐만 아니라요. 내 경력도 조금 더 올라간다 그러고요. 내 인맥도 좀 넓어진다 그러고요. 내 자산도 조금 넓어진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내년 2026년 병오년 신년 운세를 미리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내년에 44살이 되시는 올해 43살 계해생 돼지띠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일단 올해 2025년도 지금 좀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올해부터 저 삼재가 시작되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한테도 치일 것이고 금전으로도 좀 빠졌을 것이고 뭔가 내가 앞으로 나가면 나갈수록 막혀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네네. 음,
근데 제가 그 전부터 이제 올해 운세 찍으면서부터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돼지띠 분들은 그래도 다른 띠들에 비해서는 복삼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맞아요. 네네.
그래도 이게 바람은 있지만 삼재 바람은 있지만 그래도 다른 띠에 비해선 그래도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뭐 사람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내가 생각한 것만큼의 금전을 못 벌어서 못 벌고 뭐 내가 생각하지 못한 금전이 나가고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43살 돼지띠 분들 올해가 뭐 삼재였지만 뭐 그냥 무난하게 가셨던 분들도 꽤 있었겠네요.
그럼요.
그러면. 그러면 좀 안 풀렸던 계해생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떤 부분이 제일 막혔을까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일단 사람들마다 사주팔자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복삼재예요 하면은 모든 돼지띠 분들이 다 복삼재는 아니에요.
네.
근데 이 사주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부분이 걸려서 예를 들어 그런 거죠.
네.
이제 조상의 바람이 분다거나 아니면 저희 같은 팔자. 근데 보통은 우리나라 사람들이면 99%, 99.9%는 다 신바람은 있어요. 신의 가물도 있고.
음, 네네네.
그런데 그게 조금 세게 부느냐 조금 덜 부느냐 이 차이뿐인데 이렇게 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인간바람이 많이 불고요. 그리고 금전바람.
음,
인간바람, 금전바람이 제일 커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려고 하다가도 주춤하고 뒤로 빠져나가는 그런 경향이 좀 많죠.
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43살 돼지분들 이제 올 한해는 거의 다 마무리가 됐으니까 내년을 기약을 해주실 텐데 내년 26년도 운세 좀 어떻게 흘러갈 걸로 보이세요?
네. 일단은요, 우리 계해생분들 직업 부분 먼저 보자고요.
네. 음,
직장 이쪽으로 보면은요, 지금까지 내가 축적해온 경험, 바탕, 역량 이제 드러나요.
네네. 음,
올해까지는 그래도 삼재바람 때문에 조금은 힘들었다라고 생각하시고 내년에는 그래도 이제 눌삼재잖아요. 눌리는 삼재다 보니까 그래도 내 역량을 뽐낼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네네.
그러니까는 올해까지는 약간 준비 단계, 내년부터 시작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직 내에서 내가 있는 그 회사 내에서 중간 관리자 이상의 역할을 맡거나 혹은 업계에서 한 축을 담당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약간 리더 같은 이런 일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음. 네네네.
그러니까는 너무 뒤로 주춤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안 된다, 뭐 때문에 자꾸 사람들이랑 부딪힌다, 뭐가 안 된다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신감 있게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나가시면은요, 내년에는 그래도 괜찮아요.
음.
다만 너무 속도감 있게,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이렇게 가시면은 안 돼요.
네네네.
너무 무언가를 빠르게 빠르게 바꿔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서 남들한테 이렇게 떵떵거리고 싶고 뭐 하다 하면은 내가 실수하는 게 있고, 거기서 우리가 보통 회사에 가서 또 어떤 이 일을 했을 때 우리가 이 완성도를 보잖아요.
음. 음. 네네네.
결과를 보잖아요. 근데 요게 미흡해서 완성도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가시면은 훨씬 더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신년 운세 하면 가장 궁금하실 만한 이 금전 재물 이쪽의 운세도 좀 어떨까요?
아, 맞아요. 금전적으로 이렇게 보자라고 하면은요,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대부분의 돼지띠 분들, 특히나 계해생분들이 금전이 조금씩 조금씩 막혀가는 격이었어요.
네. 음.
근데 그 왜 시냇물도 이렇게 흐르다 보면은 흐르고 있는데 거기에 돌 하나 올리면은 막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조금 조금씩 새나가는 그런 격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근데 내년부터는 금전의 흐름이 좀 좋아지겠네요.
아, 그래요?
네, 지금까지 쌓아왔던 나의 결실들이, 그러니까 이때까지 왜 화분에다가 씨앗을 심고 그걸 물도 주고 햇빛도 주고 하면서 싹도 튀고 막 잎도 나고 하잖아요.
오. 네네네. 네네네.
이제 꽃을 좀 피겠네요.
어.
그러니까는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여기서 들어오는 게 재물뿐만 아니라요. 내 경력도 조금 더 올라간다 그러고요.
네.
내 인맥도 좀 넓어진다 그러고요. 내 자산도 조금 넓어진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그렇지만 계속 제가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절대 이제 내년 병오년이 들었으면은 우리 계해생분들이요. 나도 모르게 좀 급하게 급하게 가려는 게 있어요. 급하게 하시면 안 돼.
음.
그렇게 되면은 내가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모아둘 수 있는, 모아둔 자금, 그리고 여기서 더 모을 수 있는 자금이 있는데 급하게 가시게 되면 이게 반토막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절대 급하게 가면 안 돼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는 재물 확장할 때도 뭘 할 때도 리스크 관리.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의 리스크는 있을 거라는 건 알고 계세요.
음.
내가 모은다고 해서 요만한 돌이, 그러니까 이만한 재물이 이만큼 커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만한 재물에서 이만큼 커지려고 내가 이만큼은, 요만큼 정도, 손톱만큼 정도는 조금은 깎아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
음.
그런 것도 천천히 생각하셔야 되고요.
음.
사업 확장이나 부동산 투자 이런 건 너무 급하게 급하게 하지 마세요. 좀 알아보고 천천히.
음.
제발 내년에는 천천히.
천천히 하셔야 돼요. 많이 알아보시고.
네네네.
부동산 투자도 괜찮으시니까 내년에 괜찮으신데 다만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하고 확 튀어들지 마세요.
음.
절대로.
네네네.
천천히만 하시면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내년엔 그래도 올해에 비해서는 뭔가 많이 풀리는 기운이네요.
그쵸.
음.
그리고 내년에 우리 계해생분들 왜 요새는 40대라고 해가지고 결혼 다 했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솔로이신 분들도 많은데요. 내년에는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간관계죠. 인맥이 넓어진다 했잖아요.
네네네.
인간관계가 넓어지면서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의 폭도 넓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이 기회가 많아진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만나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내가 새롭게 이제 솔로이신 분들도 내가 새롭게 만날 인연자분들도 만날 수 있고요.
음. 네네네. 네네네. 네.
특히나 애정 관계에서요. 내가 조금은 이렇게 소심했던 사람이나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좀 생겨요.
네네네. 음.
그래서 좋은 감정과 나의 좋은 생각을 상대방한테 드러낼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오. 네.
대신에 계속 얘기하지만 우리 <laughs> 계해생분들 내년에 과해지면 큰일 나요.
음.
적당하게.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뭔가 이렇게 잘 준비만 하셔서 이렇게 시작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좀 좋은 성과 거둬들일 수 있겠네요.
네. 그럼요.
음.
그래서 내가 내년에는 이제 결혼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결혼의 운기가 좀 들어오시고, 연애를 못 하시는 분들도 연애 운기가 들어오시고요.
네네.
그러니까 내 옆에 배우자, 인연자가 들어오는 거죠.
음.
그리고 귀인의 운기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사람들을 만날 때요, 사람 만나는 자리가 아, 피곤해, 뭐해 이런다고 피하지 마시고, 엔간하면 정말 내 몸이 안 좋지 않은 이상은 한 번씩 나가서 얼굴 비추는 거라도 하시는 게 우리 계해생분들한텐 오히려 이득이에요.
네네. 네. 음. 어.
그리고 내년 병오년이 되면은요, 건강 쪽으로 우리 계해생분들이 소화기 쪽으로, 이런 순환계, 소화기 이쪽으로 조금은 신경 쓰셔야겠어요.
네네. 음.
그래서 자꾸 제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내년에 병오년이기 때문에 병자도 불화자예요.
네네.
불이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오행으로 치면은 불이에요.
네네네.
근데 오자도 불이란 말이에요. 불과 불이 만났어요.
음.
그러면 아주 큰 불이 되겠죠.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조금만 이렇게 막 뭐라 그래야 돼? 흥분? 하듯이 뭐 이렇게 하면은 몸이 조금 열이 나고 조금 몸이 과하게 움직인다 그러죠.
음.
그래서 소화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좀 신경 쓰시면 좋겠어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43살 계해생 돼지띠 분들 내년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았고요.
네. 네.
선생님 말씀처럼 내년에는 정말 잘 준비만 하신다면 정말 대박을 한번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더 자세하고 정확한 점사는 개인 사주를 놓고 보시는 거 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